여기 한 여자가 조심스럽게 몸을 숙여서 왠지 보면 안 될 것 같은 소파 밑을 봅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짜잔!
딱 봐도 불길한 우리가 아는 바로 그 인형이 놓여 있습니다. 여자는 인형에게 말을 해보라고 소리도 질러보고 불을 지펴 난로에 집어넣는다고 협박을 해보지만 인형은 역시나
Talk to me, damn it, or else I'm gonna throw you in the fire!
가 아니고 갑자기 급발진하더니 여자를 죽이러 달려듭니다. 그렇게 몸싸움 중 세게 한번 물었다가 역시 체급이 깡패니까 내동댕이 쳐지더니 도망갑니다. 이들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전설의 공포영화 사탄의 인형 오리지널 시작합니다. 여기 한 꼬마가 그릇 한가득 시리얼과 우유를 부어주고 마치 당뇨 마려운 것처럼 설탕 폭탄을 투하합니다. 그리고 먹으면 바로 암 걸릴 것 같은 다 타버린 식빵에 보기만 해도 느글거리는 버터 한 뭉태기를 던져넣습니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자기가 먹으려는 게 아니라 엄마를 위한 아침 식사였습니다.
하지마!
엄마는 아이가 만든 음식을 맛있게 가 아니라 은근슬쩍 말을 돌리며 먹지 않습니다.
Excellent. Why don't I eat this just a little later, okay?
오늘은 주인공 앤디의 생일입니다. 앤디는 기대를 하고 선물을 뜯지만 자신이 원했던 좋은 친구들 인형이 아니었습니다.
야, 병식아, 진실의 방으로.
그러던 중 직장 동료가 백 달러짜리 인형을 싸게 파는 곳을 알아내고 앤디의 엄마는 왠지 절대 사면 안 될 것 같은 인형을 단돈 삼십 달러에 구입합니다. 하지만 근무지에 다시 돌아왔을 때 분홍 넥타이가 잘 어울리는 우리 상사는 하필이면 앤디의 생일에 야간 대타 근무를 엄마에게 맡깁니다. 대신 늦은 오후에 두 시간 외출을 허락해줍니다. 어쩔 수 없이 친구 매기는 그날 애를 맡아주기로 하는데 엄마는 허락받은 잠깐의 외출 시간에 앤디에게 인형을 선물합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엄마를 대신해서 앤디를 돌보는 매기. 찰스 리 레이의 공범 에디 카푸토가 탈출했다는 뉴스 속보에 스스로 목이 돌아가는 인형 처키.
Reputed Ray has just escaped the Michigan Avenue precinct.
얼마 전 찰스 리 레이와 그의 동료 에디는 경찰에 쫓기고 있었고 레이와 공범이었던 에디는 레이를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노리스 형사의 총에 맞은 레이는 장난감 가게로 피신했다가 최후의 수단으로 부두술을 사용해 인형의 몸속에 들어간 것이었습니다.
다시 앤디의 집으로 돌아와서 앤디를 방에 보내는 매기.
Breathe. Okay. You yell when you're ready for me to tuck you in.
그런데 티비가 다시 켜지고 매기는 앤디를 의심하며 소파에 앉아있는 처키와 앤디를 다시 침실로 데리고 갑니다.
Say that Caputo managed.
What? Come on. Come on.
애가 말을 하면 좀 믿는 척이라도 해줘야 하는데 그날 처키한테 죽을 확률 일만 퍼센트인 매기.
Walk into the living room and turn it off all by himself. Andy, stop it. Now come on, under the covers.
묘한 긴장감이 흐르는 가운데 밀가루인지 뭔지 모르는 저거는 왜 쏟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괜히 한번 놀래켜주고 계속되는 긴장감 속에서 절대로 가면 안 될 것 같은 화분으로 다가가는 매기.
짜잔!
장난감 망치에 머리를 맞고 때린 처키도 당황할 정도의 과한 뒷걸음질을 치더니 매기는 창밖으로 떨어져 버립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앤디의 엄마는 집에 오는데 집 앞의 분위기는 심상치 않습니다. 이번 사건의 담당 형사로 노리스 형사와 마주하는 앤디의 엄마. 처키가 남긴 발자국과 같은 무늬를 신고 있는 앤디였고 형사는 앤디를 의심합니다.
Look at this, huh? There's a gun. Is that a cowboy?
처키의 발바닥에 밀가루가 묻어있다는 것을 알게 된 앤디. 앤디는 경찰과 엄마에게 처키의 발자국이라고 말하지만 어른들은 여섯 살 아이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다음날 앤디의 엄마는 앤디를 유치원에 보내지만 몰래 빠져나와 어디론가 향하는데 여섯 살 꼬마가 시카고 한복판에서 혼자 지하철을 타고 빈민가로 향하는데 어른 그 누구도 관심 없다는 게 그 무엇보다 무서운 현실이지만 아무튼 앤디는 처키가 말하는 대로 처키를 배신했던 에디의 은신처로 향합니다. 앤디가 소변을 보러 간 사이 자신을 배신했던 에디 생각에 빡이 머리 끝까지 차올랐던 처키는 달려가서 하지만 문은 조심히 열어 에디의 집에 들어가고 누가 봐도 저 가스 폭발로 에디가 죽을 확률 일만 퍼센트인 와중에 침입자를 감지한 에디가 무지성으로 총을 쏴대더니 우리가 예상했던 그 결말을 맞습니다. 한편 앤디의 엄마는 연락을 받고 경찰서로 왔고 경찰은 매기의 추락 사건과 이번 에디의 사건 현장에 있던 앤디를 의심합니다.
Come on,
본 모습을 드러내고 있지 않는 처키에게 어퍼컷 한 방을 갈겨주고
Hi, I'm Chucky, and I'm your friend to the end. Heidi ho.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laughs>
이를 지켜보던 정신과 박사는 앤디를 데리고 갑니다. 아들을 두고 혼자 처키를 데리고 온 앤디 엄마는 처키에게 말을 걸어보는데
Say something, damn it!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Hi, I like to be hugged.
그런데 처키 안에는 건전지가 들어가 있지 않았습니다.
Hi, I'm Chucky. Wanna play?
한번 놀래켜주고 엄마는 놀라서 처키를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인트로에서 나왔던 장면이 나오는데 대답이 없는 처키에게 불에 태워버린다고 하자
I said talk to me, damn it, or else I'm gonna throw you in the fire!
You stupid bitch! You filthy slut!
처키는 어디론가 사라집니다. 한편 처키가 인형의 몸에 들어오기 전 찰스 리 레이였을 때 그를 죽였던 노리스 형사의 차를 어떻게 알고 미리 잠복해서 형사의 목을 조릅니다. 저였으면 당연히 브레이크를 밟았겠지만 우리 쌍남자 노리스 형사는 풀악셀을 밟아버립니다.
와, 우리 오빠 진짜 쌍남자네.
자동차 시거잭으로 처키의 얼굴 한번 지져주고 차를 세우고 도망갈 법도 하지만 운전을 계속하는 노리스 형사. 처키는 형사 뒤에서 칼을 쑤셔댑니다. 소중이가 날아갈 뻔한 위기를 넘기고 똥꼬샷도 피한 다음 고개 운전을 계속 이어갑니다. 술래잡기 좀 몇 번 해주다가 총 한 방 맞고 도망칩니다. 한편 앤디의 엄마는 과거 레이가 살던 집에 와서 그가 보두술을 배웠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 괜히 한번 놀래켜주고
Karen.
처키에게 뜨거운 맛을 본 노리스 형사도 같은 장소에 왔습니다. 그 둘은 사진의 흑인 부두술사를 찾으러 갑니다.
Hello, John.
하지만 한 발 앞선 처키가 먼저 부두술사의 집에 도착합니다.
Over here. Hi. It's me, Chucky.
인형의 몸에서 빠져나와 다른 곳으로 가는 방법을 알려고 했던 처키는
Give me that.
Sure. How do you want it? Broken leg?
부두술사가 알려준 방법으로 그를 고문해서 결국 방법을 알아냅니다.
You had to transfer your soul out of the doll into the, that of the first human being you revealed your true self to.
하지만 영화에서 항상 그렇듯 비밀을 말해서 더 이상 이용가치가 없어지면 악당에게 죽습니다. 부두술사의 집에 도착하는 형사와 앤디의 엄마는 죽어가는 부두술사에게 처키를 죽이는 방법을 알게 됩니다.
But how? How?
The heart. It's the only way through the heart.
한편 자신의 영혼을 앤디에게 옮기기 위해서 아이가 갇혀있는 병원에 온 처키.
Help me, help me, Doctor Ardmore, Chucky's here!
과연 앤디는 처키로부터 무사히 도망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앤디와 처키의 결말은 어떻게 끝이 날까요? 천구백팔십팔 년 개봉작 사탄의 인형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재밌게 보신 분들에게 결말까지 꼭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